유명아이돌 가수가 착용해 난리난 이 가방은? 입생로랑 스무스 레더 르 5 아7 미니 호보백을 소개합니다. 이 가방은 블랙 컬러에 골드 YSL 로고가 돋보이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일상에서나 특별한 자리에서 모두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탑 핸들이 있어 들고 다니기 편하며 고급스러운 소재와 마감이 돋보입니다. 비록 가격이 높지만 클래식하고 우아한 스타일로 오랫동안 애용할 수 있는 가치 있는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한 날 스타일을 완성하고 싶다면 고려해보세요. 가격이 궁금하다면 아래 더보기 클릭하세요. 입생로랑 스무스 레더 르 5 아7 미니 호보백 블랙. 1. 브랜드와 제품 소개. 입생로랑 1961년에 설립된 프랑스 럭셔리 브랜드로 대담하고 모던한 디자인으로 유명합니다. 르 5 아 7 라인 브랜드의 시그니처 스타일을 담은 호보백으로 이름은 프랑스어로 오후 5시에서 6시 사이를 뜻하며 저녁 약속 전의 시간을 상징합니다. 2. 제품 설명. 소재 고급 스무스 레더로 제작되어 부드러운 질감과 깔끔한 마감을 자랑합니다. 컬러 클래식한 블랙 색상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매치하기 쉬운 만능 아이템. 크기 미니 사이즈로 심플하면서도 필수품을 담기에 적합한 실용성을 제공합니다. 3. 디자인 디테일. 실루엣 슬림한 hobo 스타일로 어깨에 가볍게 걸치거나 손에 들기 좋습니다. 로고 디테일 가방 전면에 위치한 금장 YSL 로고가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강조합니다. 스트랩 조절 가능한 가죽 스트랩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 잠금 방식 magnetic closure로 간편하면서도 안전하게 소지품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4. 활용성 및 스타일링 팁. 데일리 백 크기가 작지만 카드 지갑, 립스틱, 핸드폰 등 필수품을 담기에 충분합니다. 스타일링 캐주얼한 청바지와 티셔츠는 물론 dress up한 룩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다양한 연출 어깨에 걸치거나 핸드백처럼 손에 들어 우아한 연출 가능. 5. 산로렌트의 상징성과 가치. 미니멀리즘 군더더기 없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트렌드에 구애받지 않는 클래식 아이템. 브랜드 가치 세인트로렌트의 대담한 철학과 프렌치 럭셔리를 체험할 수 있는 아이코닉한 가방. 투자 가치 고급 소재와 세심한 디테일 덕분에 시간이 지나도 가치를 유지할 수 있는 제품. 이거 결론. 입생로랑 스무스 레더 르 5 아7 미니 호보백 블랙은 간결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완벽한 데일리 아이템입니다. 작지만 강렬한 존재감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품격을 더해줄 것입니다.